인도 상무부 장관은 모든 아이폰의 이십오 퍼센트를 인도에서 제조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피유시 고얄 인도 상무산업부 장관은 세계 오 위 경제대국의 사업 자격을 거론하며 애플을 또 하나의 성공 사례라고 불렀습니다. 애플은 이미 인도에서 제조하는 제품의 약 오에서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면서 고얄은 컨퍼런스에서 만약 내가 틀리지 않았다면 그들은 제조업의 이십오 퍼센트까지 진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애플 대변인은 이에 대해 논평을 거부했습니다. 지난해 애플은 인도에서 플래그십 아이폰 십사 조립을 시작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쿠퍼티노에 본사를 둔 이 거대 기술회사가 인도에서 출시 직전에 최신 모델을 생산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애플은 이천십칠 년부터 인도에서 아이폰을 제조하고 있지만 이들은 대개 구형 모델이었습니다. 애플 아이폰의 주요 조립업체인 대만의 폭스콘은 인도 동부 첸나이 외곽에 있는 스리페룸부두로 공장에서 스마트폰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 분석가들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애플이 인도에서 전 세계 아이폰의 이십오 퍼센트를 생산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애플은 현재 아이폰의 대부분을 생산하는 중국에서 벗어나 생산을 다각화하는 방안을 모색해왔습니다. 지난해에도 폭스콘이 운영하는 중국 정저우의 세계 최대 아이폰 공장에서 코로나 사태가 발생하고 노동자 시위가 일어나 생산의 차질을 빚으면서 중국 내 취약성이 노출됐습니다. 인도는 중국에서 애플 아이패드 생산품 일부를 인도로 들여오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된 바 있습니다. 애플은 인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이 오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팀 쿡 최고 경영자 씨이오는 오랫동안 인도를 잠재적 성장 지역으로 보고 있습니다.